안녕하세요. 쮸쭌티비의 짜예요. 아빠가 오늘은 크림대빵을 사왔어요. 이게 제 몸통만 해요. 근데 이게 날짜가 지금이, 지금이 이십, 아니, 아니 십칠 일이거든요. 근데 이게 이십이 일까지예요. 그러면 이거 이렇게 큰 빵을 어떻게 다 먹을 수가 있어요? 아빠가 저녁을 먹고 와서 여덟 시에 들어왔거든요. 근데 들어올 때 이거를 사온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오늘 먹으려고 합니다.
근데 이거 크리 미음 대 빠 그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봐.
응?
이거를 받침을 일부러 이쪽으로 한 게 아닐까? 그, 림, 대, 빵.
오!
그, 림, 대, 빵. 여기에 크, 림, 미음, 대, 빠, 이응이 크, 림, 대, 빵. 이렇게 받침을 떼어서 이쪽으로 옮긴 거예요. 그래서 크림 대빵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. 이거를 이제 뜯어볼 거예요. 엄청 대왕대왕이에요. 안에 미니미니한 칼도 들어있어요.
저 여기 한번 볼게요.
여기에 보면은 뒤쪽에 보시면은 여섯님만의 완빵하기 육 분 안에 완빵 챌린지, 크림대빵과 함께 소두 인증샷, 크림대빵과 함께 어디든 나의 런웨이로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로 축하 케이크로 활용하기, 생일 돌잔치 등등으로 사용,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렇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말일까요? 이거 너무 큰데? 완전 대왕대왕. 음, 오, 빵 냄새. 크림 대빵이니까 크림이 들어있겠죠? 오, 엄청 커요. 이거 엄청나게 커요. 화면에 다 들어가나? 이제 잘라볼게요. 엄청 커요, 칼로. 케이크처럼 잘라볼게요.
오, 진짜 크림이 있어.
이렇게 커요.
지야, 잠깐만. 오, 맛있어.
난 양치를 이미 했어. 근데 먹을 거야.
양치 다시 해야겠어.
맛있어, 맛있어.
크림이 제일 좋아.
먹어봐.
갑자기 웬 이건지. 아, 맞아요.
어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밀가루 냄새가 풀풀 나는데? 아, 진짜 맛 좀 봐봐.
크림빵 냄새 나겠지?
아니, 밀가루 냄새가 풀풀 난다, 이거.
이거 크림대빵이 엄청 맛있어요. 특히 안에 크림이 진짜 맛있거든요. 근데 크림을 더 맛있게 먹으려면 오감자를 오감자로 그거를 조금 찍어 먹으면은 더 맛있습니다.
음,
안녕.
그래서 오늘도 영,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 해야지.
그거는 발산부부에서 나오는 거잖아. 그 발산부부야. 우리는 발산부부가 아니라 쭈짜집이잖아.
가짜야?